안녕하세요. 즐거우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저희도 즐겁습니다. 저희가 네, 하시죠.
네네.
괜찮으세요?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네. 아니요, 말씀하세요.
저 할 얘기 다 했는데요.
아, 다 하셨어요?
네네네.
아, 그럼 어떻게 바로 다음 노래로 들어갈까요? 아니면 어떻게 할까요?
올라오신 김에 그래도 한 말씀씩 간단하게.
어, 자,
네, 저부터 하겠습니다. 아, 저 아주 간단하게 할 텐데요. 어, 저는 부모님이 모두 광주 분들이십니다. 제가 듣기로 정확하지는 않지만, 정확하지는 않지만 제가 광주에서 태어났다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지금 어, 저희 지금 할머니, 할아버지, 삼촌도 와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디게 잠, 아, 민폐니까 그렇게 확인 작업은 거치지 않도록 하고요. 어, 여러분, I love 광주. 감사합니다.
아, 저는 그 그때 제대하고 난 후에 그 얼마 안 있다가 그 경호 형 콘서트를 여기서 한번 한 적이 있었어요. 네. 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때는 게스트로서 무대에 섰는데 오늘 이렇게 네, 뭔가 공연을 네, 주제가 주제가 돼서 제가 이렇게 서니까 좀 색다른 느낌이네요. 그때와도 또 똑같이 예, 광주분들 아주 신나게 잘 즐겨주고 계십니다. 끝날 때까지 예, 박수와 함성 멈추지 말아주시고 함께 즐겨주세요.
합니다, 한번.
어, 앞에 두 분이 광주와 관련된 인연을 말씀하셔서 지금 속으로 아, 내가 광주와 어떤 인연이 있었는지 되새기고 있었지만 저는 광주와 어떤 인연이 없었더라고요.
어, 요거 재밌네.
하지만 제가 처음으로 광주에 와보았지만 이 뜨거운 열기를 제가 이 가슴속에 품고 다시 광주를 꼭 언젠가 찾아온다면 콘서트를 꼭 하러 오겠습니다.
오늘부터 광주와 고은성은 일 일입니다.
좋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지금 보내주신 뜨거운 함성에 힘입어 다음 곡 바로 이어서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록산느 들려드리도록.
His hand upon your hand, his eyes upon your face,
His kiss caress your skin. It's more than I can stand.
Roxanne, you don't have to put on that red light. Walk the street for money. You don't care if it's wrong or if it's right.
Roxanne, you don't have to wear that dress tonight. Roxanne,
You don't have to
sell your body to the night.
His hand upon your hand, his eyes upon your face,
His kiss caress your skin. It's more than I can stand.
His hand upon your hand, his eyes upon your face,
his kiss caress your skin. It's more than I can stand.